화려한 조명 아래 늘 완벽한 미소와 눈부신 눈빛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여자. 그녀의 이름, 이성경. 모델로 시작해 배우, 그리고 가수로까지. 그녀의 여정은 언제나 찬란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이 강렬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죠. 무대 밖의 그녀에게도 수많은 루머와 논란이 따라다녔습니다. 태도 논란, 패션 스타일, 연기력 논쟁까지 언제나 세상의 스포트라이트 한가운데에 있었던 그녀. 오늘 영상에서는 완벽한 여신이라 불리던 이성경이 마주했던 스캔들과 드라마의 이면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녀는 왜 오해받았을까? 그리고 그 모든 논란 속에서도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 지금부터 우리가 몰랐던 진짜 이성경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완벽해 보이던 배우 이성경에게도 결코 순탄치 않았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커리어를 흔들었던 수많은 논란과 오해. 그 첫 번째 장면은 바로 2017년 태도 논란 사건이었습니다. 조혜정과의 불화설, 충성심, 로열티, 스토리 논란 2017. 드라마 역도요정 김복주가 대성공을 거둔 직후 이성경은 SNS 한 장의 사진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2017년 5월 그녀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린 강아지 사진 한 장, 그리고 짧은 문구, 로열티, 충성심. 하지만 그 짧은 단어 하나가 팬들 사이에서 거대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것이 함께 출연했던 배우 조혜정을 겨냥한 저격성 글이라고 주장했죠. 특히 조혜정이 이성경과 찍은 친근한 사진을 올린 직후였기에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있다는 의혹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이성경은 곧바로 장문의 사과문을 게재하며 특정인을 겨냥한 것이 아니다. 단지 개인적인 감정을 표현했을 뿐이라 해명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 역시 두 사람은 잘 지내고 있다 고 진화에 나섰죠. 결국 사건은 오해로 마무리되었지만 그녀의 이미지에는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 일은 한국 연예계의 네티즌 문화가 얼마나 민감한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김종국 앞에서의 태도 논란, 골프 용어 수정 사건 2021. 2021년 JTBC 예능 세리머니 클럽 출연 중 이성경은 가수 겸 방송인 김종국의 골프 용어를 정정하며 공을 친다가 아니라 볼을 친다가 맞아요 라며 웃어 보였습니다.
단순한 해프닝처럼 보였지만 한국 사회에서 선후배 예의 문화는 여전히 엄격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버릇없다, 선배를 가르치려 든다 며 그녀를 비난했죠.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웃음이 오갔고 프로그램 제작진과 동료 출연진들도 전혀 문제될 게 없었다 고 옹호했습니다. 이 사건은 오히려 여성 연예인에 대한 이중잣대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남자 배우였다면 이런 비난을 받았을까? 그 질문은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백상예술대상 드레스 논란, 노출사고, 2020. 2020년 백상예술대상 레드카펫. 이성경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조명 아래서 얇은 천이 비치며 속옷 라인이 드러나자 언론과 네티즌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선정적이다, 프로답지 못하다 는 비난이 이어졌고 이성경은 침묵으로 대응했습니다. 대신 그녀의 스타일리스트와 소속사가 조명 문제로 의도치 않은 노출이었다 고 해명했죠. 이 사건은 한국 사회의 보수적 시선과 여성 스타들이 감당해야 하는 이중적 압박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한 장의 사진이 곧 논란이 되는 세상. 그녀는 이후로 공식 석상에서 한층 더 신중해졌습니다. 연기력 논란과 기타 소소한 드라마들. 2022년 드라마 슈팅스타는 낮은 시청률로 실패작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이성경과 김영대의 케미 부족, 연기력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너무 똑같은 캐릭터만 맡는다 는 비판이 따라붙었죠. 또한 과거 김복주로 호흡을 맞췄던 배우 남주혁과의 열애 인정, 2017년 은 팬들 사이에서 홍보용 연애설이라는 루머로 번졌습니다. 짧은 연애였지만 그 역시 그녀의 이름 앞에 드라마 퀸이라는 꼬리표를 붙였습니다. 이 밖에도 문제적 인물 한서희와 연관됐다는 근거 없는 루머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퍼지기도 했지만 명확한 증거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성경의 논란들은 대부분 오해와 과도한 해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매번 직접 사과하거나 묵묵히 결과로 보여주며 결국 시간이 진실을 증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그녀는 완벽한 미소 뒤에 숨겨진 수많은 상처와 성장의 기록을 지닌 배우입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다. 하지만 그 실수를 어떻게 마주하느냐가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을 보여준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